금방 눅눅해지네.
그래. 전자레인지 돌리고 와.
안 먹어.
어? 전자레인지 돌리고 와. 괜찮아. 내가 기다려줄 수 있어. 아이씨, 이거, 이거 배터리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네. 여, 여행 갔다 오고 난 다음에 충전 안 했네.
뭐 하려고? 진짜 안 왔어?
어.
내 맘대로 하지 마.
이 모가지 여기에 딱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나 봐.
너 그 스트랩 있잖아.
아, 있는데 그런 불편한 거 말고.
근데 막 그런 거 있어. 근데 변하지 않는 게 싫어. 우리가 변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거.
아, 이런 거 실수하고 진짜 너무 이런 식으로 하면 이거 너무
어, 뜨끈뜨끈 해보자고 한번.
아니, 굳이 왜 펴? 안 펴도 되는데.
뜨끈뜨끈 하려고.
아,
안 펴도 되다니. 너는 씨.
그런 너를 계속 지키고
이 장난은 십 대, 이십, 이십 대 때 그냥.
아, 됐어.
응?
돌아갈 수 없어. 돌아갈 수 있으면 내가 지금 뭘 하냐. 그때 가서 하면 되지. <laughs> 돌아갈 수 없다는 거야. 장갑이 어디 갔지?
그래가지고 계속 되고
글러브. 아씨, 망할 글러브 없네.
신경 쓰고 했으면 좋겠는데 나는 일부러 그런 거야?
아,
그 회장이랑
화로대는 존만한데 장작은 존나 크네.
공부?
아, 이제 그만 들어봐. 지금 깜깜이 지금 몇 개월인데, 몇 년인데 지금.
너 굉장히 어이없다. 어?
응?
<laughs> 어?
뭐?
굉장히 어이없어.
뭐 이거 없어.
응?
어이는 왜 여기서 찾아?
나 마이크 위치를 바꾸고 지금.
뭘, 아직도 해?
어?
아직도 그거 하고 있어?
마이크 위치 바꿔봤어, 앞쪽으로.
아, 그만해라, 이제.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응.
어, 간결한 장원이의 배기 소리를 들으니까 이 욕망을 참을 수가 없잖아.
그냥 빼.
내가, 나는 보컬을 바꿀 수는 없고.
아이, 보컬을 바꿔야지.
보컬 못 바꾸지. 보컬 어떻게 바꿔. 씨, 여자도야 돈이 있어야 사귀는겨.
아, 아우, 목말라.
야, 빨리 장작 보게.
아이씨. 동작을 왜 크게 해?
응?
그냥 써.
야, 이게, 야, 이게 그래도 사람이 준 건데 이 성의가 있지. 아, 이 양반, 씨. 화로대 작다니까, 이 장작을. 큰 걸 주면 어떡하자는 거야. 어?
또 어떻게 쓰려고 그래, 지금? 앵간한 걸 가져왔어야지, 너. 어? 말도 안 되는 걸 가져와가지고.
야, 이게 그래도 이래봬도 가구용 나무야, 이게.
아유, 목말라.
응?
모자르기 커녕이야. 남기커녕 모자르겠다, 물이.
물이?
어, 아.
물이 갑자기 또 왜 모자라? 너는 삼백오십짜리 하나 사갖고 와봐야 먹지도 않으면서. 어이씨, 라이터 불이 이렇게 셌어? 근데 장작이 함수율 뭐 한 칠 퍼센트 팔 퍼센트대 장작이라 녹을 거야, 아마.
금방 떼고 있어.
응, 녹을 거야. 아, 문제는 너무 길다는 거야.
바닥에다 그냥 싸가지고 떼.
아, 그냥 이렇게?
<laughs> 그냥 가운데 올라가지고 끊어버려. 돌로.
그럴까 생각 중이야.
어. 그게 낫겠는데?
일단 한번 해보는 거야, 얇으니까.
높게 올려. 중간에다가.
얼마 전부터, 씨. 어제 톱질 겁나 했네, 씨.
만들었어?
어? 아, 이제, 이제 톱질 하고 있어. 뭘 만들어, 만들기는.
대패, 대패집 만든다며, 대패집.
어, 아니, 저기, 끌.
아, 끌집.
응, 끌집. 도면을 그래갖고 보내줬다? 응. 그랬더니, <laughs> 얼척없이 나를 쳐다보더라고. <laughs> 그래, 내가, 모르니까. <laughs> 웃으면서. 모르니까. 무식하잖아요? 용감해.